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스장터입니다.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. 사월 일일 목요일 밤 열 시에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의 사십구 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자, 어제 방송은 그동안에 미스터 시즌투의 경연 때문에 목요일에서 금요일로 방송 시간을 옮겼다가 다시 돌아온 사랑의 콜센타였는데요. 그 효과를 봤는지 이렇습니다. 어제 시청률이 다소 올라갔습니다. 어제 시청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습니다. 십이 점 구 퍼센트를 찍어서 전주에 십일 점 이 퍼센트보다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가 올라갔습니다. 아, 역시 미스 앤드 미스터 트롯의 메인, 아, 방송 시간대는 목요일 밤 열 시인 것 같은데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습니다. 전주의 시청률이 십일 점 이 퍼센트였는데, 자, 어, 어제 시청률이 십이 점 구 퍼센트를 찍지 않았습니까? 어, 전전전주는 십오 점 팔, 십사 점 이 퍼센트를 찍었는데, 여기서는 트롯맨들과 트롯걸들 그리고 레인보우 등이 함께 출연을 해서 높은 시청률을 찍었고요. 전주는 좀 낮아졌다가 다시 목요일로 돌아와서 시청률이 다소 올라갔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, 어제 방송에 노래방 대결을 이렇게 진행되지 않았습니까? 영탁과 윤형렬 여기 보이시죠? 그리고 이 김희재와 자, 나윤권이 대결을 벌였고요. 그리고 장민호와 신성 이렇게 노래방 대결을 벌였습니다. 뉴스장터가 노래 대결이라고 하지 않고 노래방 대결이라고 하는 것은 이 대결은 본격적인 노래 대결은 아닙니다. 노래방 기기, 노래방 마스터가 얼, 얼마 정도, 어, 점수를 주느냐에 따라서 이기고 지고 하는 예능입니다. 아, 본격적인 경연이 아니기 때문에 이 노래방 대결에서 장민호가 신성을 누르고 이겼고요. 전에 영탁과 윤형렬에서는 자, 윤형렬이 자, 승리를 했고요. 김희재와 나윤권은 나윤권이 승리를 해서 이렇게 세 번째 장민호가 탑식스가 일 승을 하는 무대를 꾸몄고요. 그 다음이 이렇습니다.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찬원과 자, 이찬원과 황치열이 노래, 노래방 대결을 해서 이찬원이 승리를 했고요. 그리고 정세운과 정동원이 붙어서 정세운이 승리를 해서 자, 삼 대 이였다가 마지막 무대에서 임영웅이 자, 이석훈과 붙어서요. 임영웅이 승리함에 따라서 삼 대 삼으로 비겼는데요. <laughs> 이 비기면은 뽑기를 합니다. 승리팀을, 어, 어, 정하기 위한 뽑기를 하는데 어제 탑 식스 팀에서 신성에게 뽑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하지 않았습니까? 그런데 신성이 뽑기를 해서 탑 식스 이 승 추가를 뽑아서 오 대 삼으로 재밌는 노래방 대결 예능을 펼치는 게 어제 사십구 회 방송이었는데요. 어쨌든 간에 어제 방송도 이렇게, 어, 사랑의 콜센타가 제자리로 목요일 방송으로 돌아와서 시청률을 다소 높였습니다. 물론, 어, 방송 시간이 목요일로 옮겨져서 시, 시청률이 올랐는지 아니면은 더 재밌게 꾸며져서 올랐는지 정확한 분석은 아니지만은 뉴스장터가 보기에는 방송 시간이 그래도 원 목요일로 와서, 어, 시청률이 다소 오르지 않았나 이렇게 분석을 해봅니다. 어제 방송도 재미있었습니다. 사랑의 콜센타는 여전히, 여전히 십 퍼센트대 이상, 십오 퍼센트, 어, 가깝게 이렇게 시청률을 찍어서, 어, 미스터트롯 팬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들의 사랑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은, 어, 미스터트롯 시즌투의 탑 세븐이 출연하는 새로운 예능이죠. 내 딸 하자가 금요일 밤 열 시에 방송이 됩니다. 자, 오늘 뉴스장터는 간단하지만 어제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의 사십구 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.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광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. 다름이 아니라 임영웅이 광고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구전녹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. 구전녹용 복세편살 육십 호 한 박스를 시중 가격에서 가장 낮은 가격으로 공급해 드리는데요. 삼십이 퍼센트 할인해서 십구만 팔천 원에 공급해 드립니다. 복세편살을 구입을 원하시는 팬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뉴스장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관계자가 여러분들에게 전화를 걸어서 구매를 도와드리는데요. 복세편살을 구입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보이시는 카카오톡 이모티콘이죠. 영웅티콘을 선물로 드리는가 하면은 임영웅의 사진이 담긴 스팽클 쿠션을 포함해서 네 종의 사은품을 선물로 드립니다.
자, 임영웅의 영웅티콘과 스팽글 쿠션을 선물로 받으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.